진짜 죄송합니다. 안타깝게 되네요. 요거 깨면은 돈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 님들? 폭탄 설치. 예! 돈, 아, 뭐야, 300원밖에 안 줬어. 힝. 이게 얼마 있는지, 이게 얼마짜리 황금인지 이게 크기로 좀 표현이 되네. 디테일하구만. 뭐야, 잠깐만. 이 여자를 데리고 오고, 좀 황금을 데리고 와라. 여자를 데리고 오라고? <laughs> 시체도 괜찮나? 아, 잠깐만. 나 위로 가서 저거 있었는데? 이번 판 망한 거 아닙니까? 이번 판 망한 거, 아, 잠깐. 이걸로 해서 발굴을 해야겠다. 이번 판 망한 거 같아. 하이야! 떡볶이 라모, 엠흡2, 익스세, 버코, 구페니, 리로드, 피읍, 라모, 서큐 될 것 같은데? 근데 컨트롤 좀 필요하더라고요. 저도 피읍이 안 되거나 하진 않았는데 계속 죽었어요. 컨트롤만 되면 거의 무한으로 사냥이 가능하대요. 아이템 막 써도 돼? 이거? 돈 얻었어요. 700원 얻었어. 아, 이 밧줄이 얼마인데 700원을 얻니. 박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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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하이! 아, 아. 위에는 어떡하죠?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위에 아까 내가 지나온 길이구나. 얻었어요. 아, 젠장! 와! 여기서 화살을 쏘네? 이거 가져가면 또 뭐 쏘는 거 아니야? 갈고리 하나 얻었다. 이렇게 해서 X로 가져간댔지? 들었어요? 아니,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던지지 말고 갈고리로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갈고리로 타고 올라오면은 얘가 나한테 화살을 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두고요. 잠깐 여기에 폭탄을 설치하고 기다려야겠다. 벽돌 앞으로? 이거 이렇게 밑으로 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잠깐만! 나 이거 폭탄 설치했어! 폭탄 설치! 아, 요, 대박. 저 안 깨진다. 역시 보물은 달라도 달라. 그치? 보물이 달라도 달라. 잠깐만. 왜 안 듭니까? 아, 희한한 거 쳐버렸어? 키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요?
요 보물 뭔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거 놓고. 아, 나 잠깐만. 나 아무 때나 자꾸 이렇게 놓니. 아, 지금 제가 키가 익숙하지 않아서요. X 놓고 여기에 폭탄 설치하고 비켰다가 그러면 요거 먹고. 아, 내 거. 안 돼! 빠지지 마! 잡았죠? 여자는 죽어버렸어요. 아, 자꾸 이걸 집어던지네요, 제가. 됐어요. 이거는 shift 누르고 점프를 하면 되겠죠? 됐죠? 젠장! 아, 젠장! 아씨. 아니, 빨리, 이거 빨리 내려놓는 거 연습을 해야겠다. 빨리 이렇게 내려놓고 빨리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아. 이거는 또 이렇게 갈고리로 또 가야 되나요? 이거 터트리면 이거 다 같이 터질 것 같은데, 폭탄 한번 설치해볼게요. 여기, 아, 폭탄 없어! 아, 폭탄! 와, 무한할 것만 같은 폭탄이 다 했다. 아, 점프로 돼요, 이거? 내가 집어넣었어요. 돈을 얻었네요. 설아님 어서와. 서버 추천 고마워요.
라덕님 추천 좋아.
서버, 미. 이거 그 다음 스테이지에 대한 설명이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건너왔다. 여자가 구해줬더니 키스를 해줬다. 미안해요. <laughs> 여자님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이번엔 또 키스랑 요 키를 얻는 건가 봐요. 오, 대박! 이 양은 제가 했어요. 이 양. 양은 했고요. 이제는 제가 진짜 주인공이 됐나봐요. 얘 이름이 스펠렁키입니까? 이게 시작인가? 이게 시작인가? 이제 튜토리얼 끝난 건가요? 아, 너무 어려운데? 아직 난 준비가 안 됐어. 아, 이제 진짜 시작인가봐. 진짜 시작인가봐, 님들. 어디에 폭탄을 설치해야 가장 적은 폭발로 많은 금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빨리 안 깨면 유령 나와. 아, 그래요? 아까는 튜토리얼이라서 안 나왔던 건가? 아, 여기 여자 있다. 여기 여자 있네요. 자, 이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리셨으면 라그 얘기는 이따 나중에 하세요. 정말 정말 급해서 궁금하신 건 물어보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라그 수다만 대고 나는 내 까임하고 님들은 떠들고 이러면은 굳이 내 방송이 아니어도 되니까. 가는 길이 유건 같아서 폭탄 줄은 안 껴요. 아껴요. 길만 뚫는 용 아껴요. 아, 골드를 얻겠다고 뻘짓하지 말란 얘기죠? 얘는 죽여서 뭐해요? 죽여도 이득을 안 주니까 안 죽일 수 있는 것들은 안 죽이겠습니다. 야, 아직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달려라 보랑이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 위에서 또 떨어지면은 또 정신을 잃을 것 같은데? 이 밑에 있나? 이게 너무 위에서 떨어지면 정신을 잃더라고요. 길을 뚫어야, 아, 여기 있나? 여기 있다. 됐습니다. 해! 됐습니다. 거미가 있습니다. 거미. 아, 젠장! 아, 쉣! 아, 위에서 떨어지고 어떡하라고? My God. 아, 잠깐만. 근데 여자 구해야 되지 않나요? 지금 내 몸 건사하기도 힘든데 그냥 버릴까요? 님들 어때요? 버릴까요? 거미줄 때문에 되게 느려지네요. 어우, 디테일 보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그래도 없어지네요. 저기요. 제가 당신을 들쳐업고 가겠습니다. 아, 가벼우시네요, 아가씨. 하이! 돈은 하다 보면 모인다고. 출구를 빨리, 어머! 여자를 떨어뜨렸어요, 어머나. 여자, 저기요! 도망가지 마. 아, 저기요, 어디가? 저 여자 미쳤나봐. 유령 나왔어. 대박. 왜 벌써? 이렇게 빨리요? 님들, 유령 나왔어. 잠깐만. 됐어요, 됐어, 됐어. 와. 유령 빨리 나오네. 어머, 여자가 글래머네요. 유령 되게 빨리 나오잖아. 유령 나오니까 그 보글보글 같다. 그치?
빨리빨리. 아, 이 키만 익숙해지면 뭐, 껌입니다. 출구를 빨리빨리 찾으라고? 저 밑에 이거 가져가면 더 보너스 주지? 그래. 아니, 이런 거는 앙빅으로 단련된 나에겐 껌이야. 근데 이게 이제 쉬프트를 좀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쉬프트를 잘 이용을 못하니까. 아저씨가 이거 팔아요. 뭐 팔아요? 뭐 살까? 이거 사는 동안은 시간 안 가? 이거 뭔데? 점프? 아, 이런 거 되게 많네? 아. 근데 아저씨, 돈이 없어요. 아니, 됐다. 길이 어딨어? 여자 여기 있어. 여자보다 골드를 먼저 찾자. 아, 쉣! 아, 아, 쉣! <laughs> 왜 뭐야? 왜 죽은 거 보여줘? 뭐야, 죽은 거 기록돼요? 죽은 거 기록됩니까? 야, 셋이만 보여서 저 거미줄 쏘는 거 봐라. 아니, 죽은 것도 서러운데 죽은 걸 아닌가? 요 부분에서 다시 시작되나? Quick restart. Continue. Continue지. 그럼 뭐가 달라? Quick restart랑? Quick restart. Continue. 처음부터야? 완전 처음부터 다시야? 왜? 왜? 완전 여기부터 다시야? 아니, 여기부터 다시야? 왜? 맙소사. 아, 이건 먹어야 되지 않냐?
매그너슬리 공구님 추천 좋아요.
마근슬님 오셨어요. 아, 쉣! 아우, 이 정도도 못 버티면 무슨 모험을 하겠다고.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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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요 밑에서 떨어지면 또 아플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제 아까 이거 어디서 깼죠? 맵이 바뀌었어요, 좀. 원래 바뀐 건 아닌가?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건가? 점프했지? 죽었어, 너. 어우, 밟으니까 더 잘 되는구만. 원래 이런가? 아, 큰일 났네. 이 느린데 좀? 맵이 바뀌어요? 아, 쉣! 아, 맵 바뀌는 거 싫어해요? 원래 바뀌어요? 맵이 바뀌어? 못 외우기? 아!
Arrow를 맞고 죽었다. 아니, 처음부터 시작하는 데다가 맵이 바뀐다고? 맵도 그래도 몇 가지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 외우면 되지. 일단은 arrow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해? Arrow. Arrow 어떻게 합니까? 아, 쉣! 너 진짜 적중률 장난 아니다. Arrow를 가질 수 있나? Arrow 가졌어. 허! 아가씨? 아, 쉣! 미안해요. 아, 아우! 아, my God! <laughs> 아, 그래도 아가씨! 아이고, 미안해요. <laughs> 아가씨, 잠깐만 여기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아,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소리 지르고 가만히 좀 있어봐요. 아, 여기 있고요. 오늘 라그 안 하지야. 추천 누르려고 왔지야. 라그 안 하면은 안 볼 거예요?
이주현님 추천 좋아.
재밌어요. 됐어요. 예, 그 다음으로 갔습니다. 여자만 구했어요, 일단. 여자 구했는데 왜 여자가 뽀뽀 안 해줘? 아까는 뽀뽀해줬잖아. 아까 뽀뽀해줬는데 왜 뽀뽀 안 해줘? 빨리 해줘. 면도를 안 했나, 이 아저씨가? 게임이 어렵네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내 몸에 거미줄이 붙어서 거미줄이 없어지거든요?
MR, 신, 라덕 UN, 라덕 와기님 추천 좋아.
이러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어머나, 이해님, 미스터신님, 와기님, 참 감사해요. 자, 이제 그 길을 좀 보자고. 어때? 밑에 어딨어? 저기 보물이다. 보물에 마음을 뺏기면 안 되는데, 체력 1이라서 무조건 죽을 것 같아? 아이, 무슨 소리야. 앙빅이 체력이 1이잖아. 이렇게 간단하죠? 보석을 포기하면 돼. 근데 왜 돈이 하나도 없어? 아까 죽어서 돈 다 날아간 거야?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제네식사오, 빠로롱, 매그너슬리 공구님 추천 좋아.
가은님, 빠루롱님, 마그너스님, 아, 마그너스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하이! 아, 왜? 아, 왜? 내가 채찍 쳤어! 아, my 채찍! My 채찍! 비튼 물려서 죽었다. 나도 알거든? 물려서 죽었거든? 이거 그럼 세이브 안 하면 내가 게임 끄면 끝이야?
아나하라트님 추천 좋아.
아나바 추천 고마워. 아유, 이 맵이 또 바뀐 건가? 모르겠어. 아, 근데 이 맵도 솔직히 게이머가 뭐 진짜 몇천 가지를 만들어 놓지 않는 이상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 이렇게 이 정도는 빨리 점프하는 게, 어머! 세상에! 새로운 걸 잡았어요?
꿈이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오! 오! 와우! 이런 거 좀 웬만한 거 떨어질 수 있는 것들은 떨어지자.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아, 이거 어떡하지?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내려가는 게 없어? 이럴 때 저기를 쓰는 건가? 아, 왜요? 버텨라! 이 정도는 버티죠. 그쵸? 어딨어? 아, 도저히 안 보이는데요? 돈이다. 왜 저런 건 필요 없고. 빨리 이제 좀 시간이 없을 것 같아. 여자 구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여기 되게 힘든단 걸로 기억하는데? 안 돼! 됐다. 여자다! 여자야! 여기 너 올 거니? 어이씨, 떨어졌어. 좋았어. 점프했고, 여기 확 그냥 나가버리고 싶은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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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에, 죽었어. 두 번 때려야 죽나봐. 이 여자 어떻게 하죠? A, A, A. 됐다. 여자 구해. 여자 구해. 뭐야, 이거 아직 끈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나봐. 아, 어떡하죠? 아, 왜 하필 여기 있어, 아줌마. 아, 여기 있으면 어떡해요. 그래, 요 밑에까지는 좀 걸어 내려오시지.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으면서. 했어요? 네, 두 번째까지 깼습니다. 여자가 뽀뽀해주나봐요. 이렇게 5,100원 벌었다. 아까는 막 2만 얼마 있었는데. 몬스터 킬 많이 하면 뭐가 좋은데? 별거 없잖아. 제트를 하면 넥스트 레벨로 넘어간다. 총 몇 레벨 있지? 엄청 오래 하신다고 들었는데 다른 BJ분들 보니까. 그래, 내가 여기서 아까 죽었던 것 같아. 저 무조건 맞잖아. 이야! 이렇게 해서 예, 그럼 위협적이지 않네요, 쟤 지금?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하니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를 좀 생활화해야겠어요. 그래서 달려! 달려! 아, 됐어요. 깔끔하죠? 달려! 좋죠. 아, 좋습니다. 아! 아, 씨. 아, 근데 내가 화살 들어서 뭐해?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근데 얘 다 살아나는데? 죽였어. 저거 먹고 싶었는데, 씨. 지금 먹어도 되지. 화살 한 번밖에 못 쓴다며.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저 큰 거미를 죽이면 템 줄 것 같다고? 아, 이런 점프하는 건 진짜, 아, 예, 씨! 저런 거 되게 제가 잘하거든요. 야, 일로 와봐. Come, come. 왜 안 나와? 아, 샤, 후하, 아하, 우, 우, 아, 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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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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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을 죽여야 되는 거야? 아! 아우, shit! Oh my god! 아! 아! 폭탄으로 죽이라고? 야! 아이, 씨, 길만 뚫어놨잖아. 얘 떨어진다, 얘. 얘 이제 떨어져. 떨어져, 빨리, 빨리, 빨리. 떨어져. 아, 안 떨어지네. 또 떨어지면 죽을 걸 안 해, 저놈이. 아! 저 어떻게 죽이지? 어떻게 올라가지, 저거? 어, 떨어졌어. 대박. 야, 얘가 나 있는 대로 쫓아오네. 아! 아! 아저씨, 아저씨한테 데리고 가. 아저씨 샷건. 아, 얘 떨어졌다. 와, 대박. 우유 같은 거 줬어, 우유. 우유 줬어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 안전하네요. 곰박스는 뭐야? 이거 여러 개 들어있는 거야? 10,000원으로 살 수 있대. 접착제예요? 접착제 써서 뭐해? 그거 별로 위험하지 않더만. 이건 4개 들어있는 건가? 이거 한번 사보자. 10,000원 있으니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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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 유령 가기 전에 느려지는구나. 그 다음 레벨. 이제 레벨 4네요. 1-2 컴플리트고 이제 1-3. 레벨 4 아니야? 아까 그게 세트였나? 한 탄 한 탄 더 어려워지는 건가? 이거보다 더 어려워질 수 있나? 일단은 돈 먹을게요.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뗐다가? 몬스터일 수도 있거든, 저게. 밀어! 힘이 부족하군.
티즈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티즈님. 고마워요. 밑에 뭐 있어? 저 위에 떨어지면은 큰일 날까, 님들? 어떻게 생각해? 아플까? 떨어지면 아플까? 안 아프네. 뭐야, 얘 왜 이렇게 부대껴? 모임? 수행하고 있나봐, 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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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꽂혔어! 안 꽂혔어! 안 꽂혔어! 안 꽂혔어! 아! 아, 쉣! <laughs> 코가 꽂혔어! 코가 꽂혀서 죽었어! 아, 코가 꽂혀서 죽었어! Snake venom에 중독돼서 죽었답니다. 뭐야, 처음부터 그 다시야? 아니지? 잠깐만.
설마. 지금 몇 탄이야? 아, 1-1부터 다시래. 아, 진짜. 책방님 어서와요. 아, 2가, 2, 지금 1-2, 1-3 막 이렇게 넘어가잖아. 1-1가 아니라 2가 돼야지 되나봐. 잠깐만. 이거 방금 전에 그 맵 아니야? 그쵸, 님들? 네, 그래서 이거 왜 힘이 없니? 이랬잖아. 그치, 이거 왜 못 미니? 힘이 없니? 이랬지.
책방님 추천 좋아요.
이거 아까 전에 그 맵인가봐. 핵이득. 맵 구성을 알고 있지. 거봐. 이게 맵 돌려막기라니까. 이게 돌려막기? 레벨이 2로 넘어가야 되나봐. 1레벨, 1- 몇 레벨 이런 거 안 되나 봅니다. 아, 신나네. 돌멩이 필요 없어. 채찍이 최고입니다. 아, shit! Oh my god! 아, 잠깐만! 이거 또 화살 있잖아. 무슨 1-1레벨 이렇게 힘들어. 어떡하죠? 어떻게 가죠? 1-1 깨는데 20초 걸려? 길 이렇게 있네요? 아, 길치라서 제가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달려, 달려. 됐고요. 금인데. 이 관은 뭐지? 드라큘라가 있나? 아, 쉣! 아, 쟤! 채찍질이나 비지! 아! 어머나, 책방님, 5개 감사합니다.
책방님 5개 감사해요.
고마워요. 큰 선물 고맙습니다. 뭐야, 이 아저씨. 세이르 온라이트. 저리가. 뭔데, 아저씨. 내가 구해준 거야? 내가 잡을 수 있어. <laughs> 내가 사람들 다 잡고 다녀. 이 아저씨들 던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뭐지 저거? 님들? 저거 갖고 싶다. 저거 뭐죠 저거? 아, 근데 저거 깨면은, 아, 잠깐만. 일단 어차피 출구 가려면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저 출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어떻게 가죠? 제가 일단 빨리빨리 움직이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아저씨 여기다가 던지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좀 가만히 좀. 아이고, 미안. 그러려던 건 아니고요. 아, 잠깐만요. 아저씨! 들고. 아저씨가 방패로 좀 쓸 수 있네. 아까 거미 나왔는데 아저씨 맞고서 거미가 없어졌어요. 아, 출구가 여러 개가 있네, 님들? 아, 아저씨! 아, 아저씨 진짜. 아, 아저씨! 아, 정말. 이거 출구 어떻게 넣어요? 아, 아유! <laughs> 아저씨 놓고 갔어. 아저씨 놓고 갔어. 아니네? 아저씨 놓고 갔는데 들고 왔네? 아까 그 관 잡고 싶었는데. 아, 아깝네.
아저씨 데리고 와서 아저씨 또 있네. 아, 아저씨. 이제 자기 길, 갈 길 가야죠. 이렇게 뛰어다니면 어떡해. 꼭 저렇게, 이렇게 모험을 안 해보신 분들이, 이렇게 막, 아, 자기도 할 줄 안다고 막 이렇게 쫓아다니세요. 여기 큰 검인데요, 님들? 야. 야. 아, 헤이! 야, 쫙, 쫙! 야, 야, 쫙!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저씨 왜 쫓아와서, 아! 난 또 죽었다. 피가 사방팔방으로 튀었다. 어떡해? 처음부터 다시야? 아, 진짜! <laughs> 아, 나 근데 님들, 다른 BJ들보다 조금 더, 아, shit! Oh, no! 다른 BJ들보다, 아, shit! Oh, no! 그냥 죽어, 죽어. 이럴 거면. 어? 이럴 거면 죽어!
빠로롱님 4개 감사해요.
빠르렁님, 네, 감사합니다. 이럴 거면 죽어. 왜 살아? 지금 제가 다른 BJ들보다 좀 더 답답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길을 못 외워요. 그래서 딴 사람들은 이거 아까 전에 했었던 맵이잖아요. 출구 어디 있는지 알잖아요. 하는데 나는 모를 수 있어. 왜냐면 진짜 내가 길치거든. 아, 근데 길이 진짜 어디 있어, 님들? 이거 한번 쐈던 건가? 아니, 쐈던 거지. 어떡하지? 이거 길 뚫어야 되나? 아, 이거 한번 그냥 죽자. 왜냐면은 지금 피가 1이요. 화살에 맞아 죽었다 이거 아닙니까? 자, 다시 1-1부터 시작. 이거 그러면은 이 독극물은 어떻게 하는 거야? 폭탄을 설치해서 더 크게 뚫는 그런 용도인가 봐. 내가 옆에 있으면 바로 터져 죽으니까 내가 이거 채찍으로 하면 죽잖아. 이렇게 해놓고서 이게 저걸 건들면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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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지. 그렇지? 그냥 튀는요? 어떻게 튀는데 저럴까? 아, 나 좀 이제 잘하지. 돈이다. 쉬프트를 좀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죽었고. 죽였고. 이거 아까 전에 있었던 맵 아니야? 그래서 내가 죽었잖아, 여기서. 아닌가? 아저씨 죽였나, 여기서? 아가씨 죽였나? 하도 많이 죽여서. <laughs> 이렇게. 아, 재밌다. 이 게임이 그렇게 갓게임이라 그러던데 재밌네. 나는 듣기만 하고 플레이를 안 했었는데 재밌네요. 나는 할인해서 샀지롱. 아우, 예, 아, 이 정도 버텨야 되는데. 아! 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다니는 아가씨. 여기 있어요. 얌전히 있어요. 아가씨. 얌전히 있으세요. 저 돈 좀 갖고 올게요. 이렇게. 아가씨, 아가씨 빠지시면 어떡해요. 아가씨 빠졌어. 구멍도 못 나와. 아가씨 여기.